자, 일 학년 삼십육 번. History people often say repeat itself. 자, 앞뒤로 쉼표 쉼표 없어도 되지, 그치? 사람들은 종종 말한대. 역사가 반복한대. 그 자신을 반복한다고 사람들이 종종 말한다는 뜻이야. 여기 보면 역사가 그 자신을 반복하는 거야. 주어랑 목적어가 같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만 써야 되겠지, 그치? And looking at the historical record of ancient civilizations. 자, 얘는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이야. 즉 뭘까? 고대 문명의 역사적 기록을 기록을 살펴보면 some things, 몇몇 것들은 do 정말로, 일반 동사 강조할 때 쓰는 거겠지. 몇몇 것들은 정말로 seem to happen 뭐처럼 보인대. again and again 계속해서 발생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뜻이야. 자, 여기 보면 happen이 뭔 뜻이지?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이었지. occur 써놔 얘들아. O C C U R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이야. 또 뭐 있었지? take place 얘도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이야. 또 뭐 있었지? befall B E F A L L 전부 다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이니까 같이 알아둬. 자, 똑같은 일은 계속해서 발생한대. 자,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archaeology 고고학자는 would be pretty boring, 꽤 지루할 거래. 갑자기 역사 반복되는데 고고학자가 지루할 거다? 이 얘기는 조금은 너무 엇나간 것 같아. 그렇다면 자, 일 번 삼 번 보자. Those empire 그 제국들은, 자, those 대명사 붙어서 대명사 the such가 붙었으면 어떤 제국 empire 얘기가 앞에 한번 나왔다는 얘기겠지, 그치? 근데 제시문에 empire 얘기는 아예 없어. 그렇지. 얘도 아니면 그냥 일 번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문명은 expand 확장한대. 그리고 get overextended, extend가 확장하다라는 뜻이야. expand 똑같아 얘들아. over 그러니까 과도하게 확장하게 된다는 뜻이야. 자, 여기 get도 있지만 뒤에 또 나와 얘들아. 뒤에 또 나오는데 자, get 뭐지? 우리 상태 변화 동사야. fall, make, get, turn, grow, go, come, run 이렇게 여덟 가지 애들은 이형식 문장에서 원래 뜻 말고 뭐뭐하게 되다라는 뜻으로 쓰여. 즉 문명은 확장하고 문명은 과도하게 확장하게 된대. 그리고 나서 collapse 문명이 붕괴된대. As in the case of Rome, 로마의 경우처럼이란 뜻이야. 로마가 확장하고 너무 크게 확장하고 그 다음에 붕괴했었지, 그치? 뭐 서로마 동로마 분, 분열되고 이렇게 망, 망했었어. 자, 다음 컴마 which 이건 뭘까? 로마가 로마 제국이 어떤 제국이었지 부가 설명하는 거야. Which went under 아래로 갔대. 즉 망했다는 얘기야. 언제? 에이디 천사백칠십 사백칠십육 년에 기원 후 사백칠십육 년에 망하게 된 이 로마의 경우처럼. 그리고 and British Empire 영국 제국이야. 대영 제국 말하는 거겠지. 자, 컴마 which 나왔어. 이것도 계속적 용법. 얘 앞에 단어 하나 받아줬으니까 만약에 현재라면 단수 취급해줘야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 그것은 대영 제국은 fell apart. 자, 분해됐대. 나 apart 떨어진이라는 뜻이지. fall, make, get, grow, go, come, run. 떨어지게 된 거야. 즉 분해됐다는 뜻이야. 분열됐대. More than thousand years later. 즉 영국 로마 제국이 망한 후에 뭐 천년, 천년 이상 지난 후에 서로 해체되었대. In the post World War Second era. 자, 이 차 세계대전 후기 시대, 이 차 세계대전 후 시대에 자, 망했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Went under 아래가 됐대, 망하게 됐다는 뜻이야. 떨어지게 됐대, 망하게 됐다는 얘기야, 얘들아. 여기 went, fell, get 전부 이 세 가지 전부 다 상태 변화 동사니까 알아둬. 다음 era 시대, 세대라는 뜻인데 동의어 몇 개만 적어놓자. 우리 age, age가 뭐지? 나이 또는 숙성시키다라는 뜻도 있지, 그치? 또 한 가지는 우리 Stone Age 뭔 뜻이지? 석기 시대 말하는 거겠지. Age 또는 epoch, E P O C H, epoch 이거 전부 다 시대, 세대라는 뜻이야. 얘는 era라고 읽어도 되고 era라고 읽어도 돼. But 그러나 is this always the case? 이것이 항상 그 케이스니 지금 뭘까? 항상 똑같을까? 제국들이 생기면 항상 망할까? 성장하고 확장되고 과도하게 확장되고 그 다음에 망하고 이런 과정이 반복된다고 했었지, 그치? 그러면 이게 항상 그럴까? 자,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고고학자들은 pretty 예쁜이라는 뜻도 있지만 꽤라는 뜻도 있어. 뭐로 바꿔 써도 되겠지? Quite, Q U I T E, quite랑 바꿔 써도 돼. 꽤 지루할 거래. One thing would happen again and again. 자, 볼까? 한 가지 거니 한 가지 것이 한 가지 일이 happen 일어난대. 반복해서 또다시 또다시 반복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할 거래. But 그러나 that's not what archaeologists see. 그것, 그것은 고고학자들이 보는 것이 아니다라는 뜻이야. 여기서 그것은 주어 is 무엇이다? what절이다. 즉 what절이 무슨 역할을 했지? 보어 역할을 했지. 명사절을 이끌었는데 what이 왔어. 뭘까? 뒤에가 불완전하다는 뜻이야. 고고학자들이 본대. 뭐를 봐? see에 목적어 빠진 거 보이지? 즉 요 자리에 what 대신에 that 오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That 뒤에는 완전하니까. 자, some civilization. 자, 몇몇 문명들은 end 끝난대, 망한대, suddenly 갑자기 망한대, like 뭐처럼 Aztec and Inca, 잉카나 아즈텍처럼 망한다는 뜻이야. 자, 얘가 뭐야? 아즈텍이나 잉카에 대한 부가 설명 나오는 거겠지? Conquer 정복하다는 뜻이야. 근데 conquered니까 정복됐대. 뭐에 의해? Invader. Invade가 침입하다라는 뜻이야. 이알 붙었으니까 침입자라는 뜻이겠지. 그치? 자, 서기 천오백이십 년대에 침입자에 의해 정복된 잉카와 아즈텍처럼 몇몇 문명은 갑자기 망한다는 뜻이야. Those empire. 자, 영, 잉카와 아즈텍이라는, 잉카와 아즈텍이라는 뭐? 고대 제국 얘기가 앞에 한번 나왔었지, 그치? 그래서 여기 those가 힌트가 돼가지고 임파, empire 얘기 나온 거야. 그 제국들은 never had a chance. 절대 기회를 가지지 못해서 뭐 할 기회? To collapse. 뭘까? 망할, 붕괴할 기회를 가지지 못했대. As 뭐처럼 as a result of overexpansion. 뭘까? 과도한 확장의 결과처럼, 결과처럼 망가질, 붕괴될 기회를 조차 가지지 못했대. 즉, 과도하게 팽창해서 어떻게 분열되고 망가진 게 아니라 침입자에 그냥 망해버렸다는 뜻이겠지, 그치? 완전히 망한 코스가 똑같진 않다는 얘기야. So 그래서 in the case of civilization 문명의 경우에 케이스는 경우란 뜻이야, 얘들아. Occasion으로 바꿔 써도 돼. O C C A S I O N 경우란 뜻이야. 대신 조금 주의할 거 O C C A S I O N A L L Y, occasional, occasionally 하면 sometimes랑 똑같이 때때로라는 뜻이니까 알아둬. 자, 몇몇 문명의 경우에는 history, 역사가 repeat itself, 그 자신을 반복한다는 말이 seem to be 뭐처럼 보이는데 oversimplification. 자, simplify가 뭐지? simple, simple에다가 simple이 뭐야? 단순한이지, 그치? 얘다가 ify 붙인 거야. ify, ized 뭐라고 했었지? 동사 만드는 어미라고 했었지, 그치? simplify 하면 단순하다라는 뜻이야. 그거의 명사형이야. over 붙은 거야. 과도한 단순화처럼 보일지도 모른다는 뜻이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history, 역사가 반복한데 그 자신을 주어랑 목적어 같기 때문에 재귀 대명사만 써야 되겠지. 내용 이해됐니?